자, 신석호 부장, 우리 개회식 때요.
네.
그 펜스 부통령하고 김여정이 자리가 사실 굉장히 떨어졌지 않았습니까? 눈도 잘 안 맞춰줬다고 하는데 오늘 혹시 만약에 이방카 선임 고문하고요, 김영철하고 이게 뭔가 좀 자리 배치 같은 것에서 좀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까요?
네. 네.
그게 지금 어, 청와대가 공식적으로 공개를 했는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예.
예.
그래서 어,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러운데, 제가 지난주에 평창에 가서 조직위 관계자분들을 만나서 좀 귀동냥을 한 게 있어요.
예.
지난주에.
네.
예, 지난주에.
예. 예.
개막식의 경우에 그 이제 브이아이피석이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 석을 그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절반은 아이오씨고요.
예. 예.
아.
절반은 주최국인 우리나라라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절반 우리가 권한 받은 것을 활용해서 어, 김여정, 그러니까 김영남 일행을 바로 뒷줄에 앉혔던 거라 그럽니다.
예. 아. 예.
네.
근데 그게 그 서열상 굉장히 그 부통령하고 맞지 않은
예.
네.
파격적인 의견이라 그래서
예.
네.
국제사회는 말이 많대요.
아.
아.
그런데 오늘은 더 그렇습니다.
예.
네.
어, 김영남은 그래도 명목상의 국가 수반이잖아요. 또 김여정은 김정은의 동생이잖아요.
그렇죠.
예.
네.
예. 개회식 때. 예.
예, 그런데 개회식 때는 폐막식 때 온 거 지금 김영철, 우리는 뭐 천안함 폭침의 주범이라 해서
예.
네.
관심 많지만 일개 북한 노동당의 대남 담당 비서일 뿐이고요.
예. 예.
어, 김영남보다 서열이 낮잖아요.
예.
그렇지만, 그렇지만 어쨌든 어, 이방카와 같은 공간에서 어떻게 좀 두 나라의 화해 어, 제스처를 보이, 보이기를 바라는 우리 청와대가 뭔가 좀, 좀 무리를 해서라도
예.
예.
가까운 데 배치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무리를 해서라도 가까운데요.
네. 근데 이방카가 이번에 이제 채널A 동아일보와의 인터뷰를 단독 인터뷰에 응했는데요. 그 인터뷰 후에 이제 보낸 메시지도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직접 전화를 이제 걸어와서 제가 받았는데, 어, 그쪽에서 이야기한 거는 이게 정치적 헤드라인이 좀 뽑히지 않기를 바란다. 나는 올림픽 정신을 위해서 온 것이다. 이게요, 뭐 어떻게 듣기에 따라서는 뭔가 모종의 메시지를 우리와 또 북한에 던지려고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사실 이제 펜스 부통령이 돌아가고 난 다음에 미국 여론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네. 예.
예.
미국 언론들이 사실 동맹국에 대한 좀 예의가 아니었다.
네.
예.
예를 들어서 뭐 인사도 안 하고 떠나고 항상 굳은 얼굴로 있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 상당히 동맹 외교에 대한 실패였다라고
예.
예.
해서 사실 펜스 부통령이 그래서 이제 하소연을 한 거거든요.
예.
사실 만나기로 했었다. 그걸 언론에다 사실은 이제 릴리즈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만큼 이제 정책 부담감을 느낀 거죠. 근데 사실은 이방카가 오기 전에도 이방카가 와서 탈북자들 만나겠다 해서 사실 주한미 대사관 측에서 탈북자 단체들과 접촉을 하고 있었어요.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탈북자들 안 만난다고 다 했어요.
예. 안 만난다.
그렇죠.
그리고 또 우리 이제 김정숙 여사와 별도의 또 다른 일정을 갖기로 했었는데 다 취소를 했습니다.
예. 예.
대신 다 평창에서만 지금 있겠다.
예.
네.
그리고 지금 오늘 또 보면 평창의 그 봅슬레이 여자팀들하고라든지 뭐 다들 보면 선수들하고 일정만 다 가졌어요.
예. 예.
네.
그런 게 왜 그랬을까라는 걸 보면 사실은 펜스 부통령이 있으면서 이방카와 함께 어떤 북미 관계가 상당히 연결되니까 아마 제가 보기엔 트럼프 입장에서도 굉장히 부담스러웠던 것 같아요.
왜 그랬을까? 예.
네.
부담스럽다.
그러면서 본다면 좀 이방카 입장에서는 좀 더 떠나서 오히려 한미 관계를 좀 더 탄탄히 하는 쪽으로, 그런 쪽으로 많은 어떤 포인트를 좀 바꾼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그렇다고 본다면 일단 탈북자 만남도 하지도 않고 일단 선수단 중심으로 다 일정을 짜고
네.
예.
그리고 이제 아, 가급적이면 정치적인 해석을 하지 않는 것.
네.
그건 아마 제가 볼 때는 트럼프나 이방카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러웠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또 흥미로웠던 게 이방카가 이제 보통 한국에 내가 온 이유가 한국에 있는 나의 자매들, sisters라는 표현을 썼단 말이에요. 친구도 아니고 한국 여성도 아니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 펜스 부통령이 또 이렇게 한국에서 보였던 행보가 일부 이제 어떤 언론이나 또 단체에서는 너무 정치적이 아니었냐, 호전적이 아니었냐라는 지적을 좀 완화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친감 있는 표현을 쓴 걸까요?
아마 전 두 가지 목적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예.
말씀하신 대로 펜스 부통령의 행보가 사실 국내외적인 여론에서 조금은 불편함이 있었기 때문에 과연 펜스 부통령의 그러한 행보에 대해서 미국이 다시 그럼 어떠한 행보를 보일 것인가 했던 문제인데요.
네.
근데 이제 그러한 이제 펜스 부통령의 강했던 이미지를 이방카 트럼프가 옴으로 해서 좀 희석시키는 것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방카 트럼프로서는 물론 대, 어, 현재 공식적으로
네.
예.
백악관 어, 보좌관이고 또 트럼프 대통령의 딸이기 때문에 실세인 점은 분명하지만 이 사람이 어, 외교 안보 부문에 있어서 전문가라고 하기는
예,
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정해진 메시지를 전달하는 역할은 할 수 있지만 한국에 왔을 때 이 사람이 한반도 문제를 직접적으로 우리 정부나 아니면 북한 사람들과 이야기하기에는 그 전문성의 깊이가 아직은 모자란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방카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러한 어, 소프트 외교적인 측면에서
그렇죠. 네. 음. 네. 예. 네.
예.
네.
어, 선수, 미국 선수들과 시간을 보내고 오히려 올림픽을 축하하는 이런 이, 의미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오히려 아. 이로울 수 있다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그렇군요.
네, 위원님 설명을 아주 잘해주셨어요.
예.
네.
펜스는 의도적으로 북한을 무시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것이 목적이 있다는 게 밝혀지지 않았습니까?
예.
대화를 목전에 두고 한 번 더 이렇게 위압적인 어, 선수를 두는 그런 거였는데 이방카는 철저하게 비정치적인 색깔을
예. 예.
예.
띄었어요. 그래서 우리 김정환 앵커께서 인터뷰를 성공시켰는데 단독 인터뷰 거기서도 그런 비정치적인 어, 색깔이 많았거든요.
예. 예. 예.
네.
그런데 질문하셨는데 대답하지 않은, 않은 뭐 항목들이 있었다면서요.
네. 그러니까 총 열세 질문이었는데 그중에 두 개의 질문에는 이 질문은 제외라고 딱 영어로 박아가지고 이 에이포 용지 세 장 분량의 빡빡한 그 답변을 보내왔는데요. 질문, 답하자는 질문이 이겁니다. 한국 뷰티와 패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냐?
이 질문은 제외. 물론 백악관 선임 보좌관이라는 위치 때문에 본인이 저 질문에 대한 답을 하기가 좀 꺼려진다는 그런 걸로 저는 해석이 되는데요. 십 번이 좀 저는 관심이 갔어요. 여성 탈북자들을 만난다면 어떤 메시지를 전하겠는가? 그러니까 탈북자를 만나지 않겠다는 거에 대해서는 충분히 얘기할 수 있고 또 저 질문은 굳이 피해갈 필요는 없었는데 아, 저 질문도 제외. 이것도 어떻게 보면 지나치게 북한을 좀 자극하지 않겠다. 앞서 이제 펜스 부통령이 탈북자와 천안함을 전면에 내세워서 김여정과의 단독 어떤 면담에서도 두 시간 전에 캔슬이 된 이유가 이 탈북자 면담도 상당히 북한에서 불쾌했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탈북자 면담도 안 하고 또 탈북자에 대한 어떤 메시지도 굳이 이 서면 인터뷰를 통해서 전하지 않겠다. 이거 조금 어느 정도의 내심이 좀 읽히는 대목이다. 너무 깊이 들어간 해석일까요?
그래서 지금 어, 이방카 트럼프의 위치, 그 다음에 현재 북미 관계, 한, 한국과 북한 관계 비핵화 문제 등이 아주 위중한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 어떠한 부분도 사실 어, 허투루 볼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어, 여러 부분에 이제 고민이 많은 상황입니다.
예.
근데 이제 이방카 트럼프의 이번 일정에 있어서 이제 원래는 어, 여성 탈북자들을 면담할 어, 그러할 계획도 있다고 알려졌었는데 계획이 있었는데 이번에 그러한 것들을 제외하고 어, 평창올림픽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인 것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펜스 부통령이 지나치게 강경하게 입장을 보인
그런 얘기가 있었죠? 예. 네. 예.
예.
것이 오히려 한국 내 여론이 안 좋았다라는 부분을 감안한 전략일 수도 있고요.
음. 예.
그 다음에 어, 이 과연 탈북자들을 안 만나기로 한 것이 그런 북한에 대한 어떠한 유화적인 신호를 보낸 것이냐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오히려 말한 대로 이번엔 좀 그러한 어, 정치적인 부분을 어,
예.
네.
이방카 트럼프가 직접 한다. 왜냐하면 누가 봐도 좀 전문성은 떨어지기 때문에
네.
예.
네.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오히려 좀 어, 모습을 강하게 하는 것을 자제하고 부드러운 소프트 외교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것이 어, 여론을 다시 반동하게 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판단한 어, 그러한 어, 전략인 것 같습니다.
소프트 파워. 예. 네.
신석호 부장.
네.
앞서 북한 대표단 명단도 분석해 주셨으니까요. 이번에 이방카 선임고문하고 같이 온 이제 미국 저 사절들 좀 분석을 해 주셔야 되겠는데, 이방카 같이 온 사람들 보니까 앨리슨 후커라는 엔에스씨 한반도 담당 보좌관도 있고요. 제임스 리시 상원의원이 있고요. 세라 허커비 백악관 대변인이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이 앨리슨 후커라는 엔에스씨 한반도 담당 보좌관에 좀 관심이 쏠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어, 샌더스 대변인하고 리시 상원의원은 어제 이미 어, 티비에 나와서 브리핑을 했죠.
예.
네.
그러면서 우리는 북한 사람들을 만날 계획이 없고 우리는 지금 트럼프 행정부의 대북 정책을 계속 어, 지속할 것이다
네.
예.
라고 공식적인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이 세 사람이 역할 분담을 했다면,
네.
했다면.
앨리슨 후커 보좌관과 어제 두 사람이 역할 분담을 했다면 어제 텔레비에 나온 사람들은 우리가 화이트라고 얘기하는
예.
예.
사람이에요.
어, 예.
공식적으로 언론에 등장해서 미국의 지금 공식적인 대북 정책을 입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예.
네.
만약에 앨리슨 후커 보좌관이 북측에 왔던 그 외무성 직원들이랑
예.
네.
비밀 접촉을 가진다면
예.
아.
후커는 그러면 블랙의 역할을
아,
네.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화이트 요원, 블랙 요원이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언론에 공개되지 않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렇게 역할 분담을 했다고 우리가 추정을 할 수 있는 것인데
예.
예.
이 또한 또 지나고 나면 우리의 뭐 희망사항일 수도 있고요.
네.
그냥 근거 없는 추정일 수도 있지만 그런 어, 대목을 잘 지켜보시는 것이 오늘하고 내일 북미 간의 관계에 아주 중요한 재미있는 포인트라는 것을 시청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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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화면, 화면 속에 저 금발의 여성인데요. 우 박사님하고는 굉장히 친분이 두터운 또 인물로 제가 알고 있고, 지난 미국에서 가서도 직접 또 면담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때나 지금이나 그 어떤 메시지를 갖고 있던가요? 앨리슨 후커 엔에스씨 한, 한국 담당은요?
지금 백악관의 입장은 어, 상당히 일관되게 지속되어 오고 있습니다.
네.
물론 국무부에서는 어, 틸러슨 장관이나 조세빈 차관보가 어, 탐색적 대화 가능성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예. 예.
네.
아, 백악관에서는 그러한 탐색적 대화나 그러한 협상들에 대해서 어, 과거의 실패라고 규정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굉장히 강한 상황입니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아, 이번에 어떤 대화가 이루어진다면 그것은 아마도 북한이 굉장히 전향적인 모습을 보였기 때문이지 미국에서 북한과의 대화의 문턱을 낮추는 아, 그러할 가능성은 굉장히 낮은 상황입니다.
예. 네. 네.
특히 이제 앨리슨 후커 한국 담당관 경우에는 펜스 부통령이 개막식에 참가했을 때도 같이 수행을 해서 왔었는데요.
그랬어요. 네.
네네. 그때 이제 문재인 대통령과 펜스 부통령 면담 사진을 보면 그때 같이 배석해 있었고, 이번에도 그 상춘재에서 이방카 트럼프와 우리 대통령 내외께서 이제 저녁을 할 때도 나중에 사진 찍는 장면을 보면 이렇게 같이 나와 있습니다.
네. 네. 네.
이 백악관 인사들이 이제 한국을 올 때 한국 담당관으로서 배석을 한 건데, 미국이 현재 북한과의 대화의 문턱을 낮추거나 아, 북한이 비핵화에 대한 의사를 비추지 않았는데 먼저 대화를 제의할 가능성이 굉장히 낮습니다.
예. 그렇게.
다만 현재 북한의 미국인들이 세 명이 억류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북한이 의사를 비춘다면 비핵화와 관계없이 북미 간의 접촉이 있을 가능성은 있습니다.
예. 네. 네.
사실 이제 후커 보좌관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그 클래퍼 디엔아이 국장하고 북한에 갔었습니다.
예.
그때 케네스 배 그 데려올 때 직접 가서 그때 김영철과 만났어요.
네.
아. 김원홍하고도 만나고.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이미 구면입니다, 사실은.
네.
그렇게 이제 그 미국에 이제 억류되어 있는 북한인들을 이제 미국인들을 이제 오는 문제에 관여를 해왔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제 김영철과의 좀 접점은 사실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저희가 명심해야 될 거는 어, 만약에 오늘 만난다고 칩시다.
예.
예.
그것이 북미 대화의 시작이 아니라는 거고요.
시작이 아니다.
네. 저희가 어, 늘 그 북미 간의 대화하고 갈등하는 패턴을 보면 북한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남한에 대해서 유화 공세를 펼 때는 동시에 물밑으로 미국과의 대화를 끊임없이 요구합니다.
예.
네.
뉴욕 체련이나 이런 거를 막 빌고 막 협박하고 그런 게 바로 북한이에요.
네.
그런 것들이 벌써 작년 말부터 미국 측에 전달되고 있다라는 걸 가정으로 하고, 만약에 어, 실무적인 접촉이든 아니면은 상징적인 접촉이든 이루어진다면 그러한 물밑에서의 끊임없는 북한과 미국의 대화라기보다는 싸움이죠.
예.
그 물밑에서의 싸움이 어느 정도의 그 접점을 찾았다라는 그런 신호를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 네.
예.
그래서 오늘 밤에 또는 내일 아침에 어, 어떤 형식으로 만남이 이루어지느냐가 중요한 거죠.
네.
예.
네.
네.
그런데 이제 트럼프의 복심이라고 불리는 이방카에게 이 의원님, 어, 저희가 이제 물어봤죠. 만약에 한반도 긴장 완화를 위해서 김정은을 만날 생각이 있느냐라고 물었더니 직답을 하진 않아요. 현재로서는 대통령과 국가안보팀이 북한을 상대로 최대 압박 정책을 실시 중이다. 그러니까 현재를 얘기하는데 미래에 대한 질문은 직답을 회피했거든요. 저 또한 뭔가 지금 여지를 조금씩 남겨두면서 밑에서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일 수 있고 움직이고 있다. 뭐 이런 방증으로도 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지금 사실은 뭐 미국 입장에서도 보면 이제 지금 제재안을 발표했지 않습니까?
예.
네.
그 오십육 개에 달하는 여러 가지 지금 해양과 선박에 대한 제재를 발표를 했잖아요.
네.
그리고 만약에 이것도 안 통할 경우는 이제 이 단계로 넘어가겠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죠.
네.
그만큼 이제는 어떻게 보면 트럼프가 쓸 수 있는 카드가 점점점 이제 하나로 좁혀져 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 그런 면에서 보면 이제 앞으로 십일월 달에 중간선거도 있고 사실 국내, 국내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이걸 좀 타개해야 되고 아마 트럼프 입장에서 보면 어떤 면에서 보면 북한의 어떤 어느 정도 의도가 확인만 되면 아마 북미 대화를 할 수 있는
예.
네.
가능성이 있을 겁니다.
예.
자, 그런 측면에서 이방카 같은 경우에 어떤 지금 사실은 어떤 면에서 보면 트럼프가 믿을 만한 참모들이 별로 없습니다.
아.
아.
매티스 지금 저 보좌관도 곧 경질된다는 소문도 있죠.
네.
예, 예.
틸러슨 국무장관도 지금 뭐 그렇게 신임이 두텁다는 이야기를 하지 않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매티스 국방장관밖에 없는 상황인데, 자, 그렇다면 정말 트럼프의 복심, 트럼프가 정말 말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 이방카밖에 없다는
예. 이방.
네.
것이죠. 그런 면에서 본다면 어쩌면 이방카 물론 이 분야의 문외한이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또 이걸 협, 어, 협상을 실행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또 이방카가 좀 뜰 수 있는
예. 예.
아.
그런 기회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이방카도 본인의 역할에 대해서는 일단 제한을 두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과연 미국은 평창올림픽을 이용해서 북미 대화를 할까요? 어제 샌더스 대변인이 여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언급한 게 있습니다. 잠시 들어보시겠습니다.
Always can be, as long as the message remains the same uh, and the goals remain the same.
우정엽 박사, 샌더스 대변인의 메시지는 뭘 의미하는 겁니까?
어, 미국이 이제 대화의 문을 사실 완전히 닫는다라는 표현을 쓴 적은 없습니다.
예. 예.
트럼프 대통령조차도 어, 대화로 해결되는 게 가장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러한 압박의 목적은 어, 북한과 전쟁을 하기 위함이 아니라 북한을 대화로 끌어내기 위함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아, 그렇지만은 이러한 대화를 위한 대화는 하지 않겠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제 샌더스 대변인이 강조한 것은 어, 목표가 같다면 대화를 할 수 있다.
목표가 같다면.
그것은 그것은 이제 비핵화라는 목표를 위해서라면 언제든지 대화할 수 있다는
표가
네.
굉장히 원칙론적인 입장을 이야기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북한에서는 북미 라인, 핵을 또 그 이야기할 수 있는 북미 라인의 인사가 오고 영어, 영어를 통역할 수 있는 사람이 오고 또 현재 한국에는 백악관의 복심들이 와 있습니다. 오늘 밤 그리고 내일까지 어떤 물밑 외교전이 펼쳐질지 저희도 예의주시하겠고요. 두 전문가분이시죠. 어, 신석호 박사 부장 그리고 우정혁 박사님은 여기서 인사합니다. 감사합니다.